오늘 제가 해야 될 건 발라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스케치예요. 피아노만 먼저 저한테 보내주면 제가 멜로디를 얹어서 그 후에 만나서 편곡하고 제가 믹싱하고 보내주는 그런 형식입니다. 여기다가 이제 제가 멜로디를 붙여볼 거예요. 한번 보시죠. I wonderful when you and me. 제가 작업이 굉장히 많이 밀려있어요. 그래서 수습을 하기 위해 작업실로 왔습니다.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이게, 자, 보세요. 트랙이 엄청 많죠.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까지 하는 게 사실 쉽지 않은 거거든요. 그 말은 뭐다? 이재준은 프로다. 새로운 의뢰가 들어와서 OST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는 마커스의 동반자인 JT가 있습니다. JT 인사할래?
아, 안녕하십니까. JTM 마커스의 JT입니다.
<laughs> 아니, 너 서서 하게?
지금 서서 해야지.
아, 앉아서 해.
앉아서 하자. 앉아서 하자, 앉아서.
아, 또 마음 약해지게 하네.
아니, 앉아서
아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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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아, 서, 서, 서.
앉아서 해.
아, 서!
앉아서 해.
서! 아, 야, 근데 이게 고음이야. 서.
내가 쓰자 했잖아.
<laughs>
흐려진 별들 사이.
어, 좋아.
약간 에드시런이었다.
어?
널 헤맸다. 아, 잠깐 다시 하자.
<laughs> 발음 좋았어.
별을 따라가 봄. 다시 하자.
오, 좋았는데.
별을
별에는 밤 널 그리다.
이걸로 하자.
그 리더잖아.
괜찮아. 아, 그래, 말이 안 된다. 문맥상 말이 안 돼.
그렇게 설렁설렁 할 거야? 너 변했다.
한 곡을 만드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트랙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파형이 있죠. 이렇게 해서 주파수에 맞는, 이렇게 주파수에서 잘라내야 될 소리를 찾아서 이렇게 잘라주는 작업을 해요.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방금 제가 만진 게 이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모든 트랙들을 다 만져야 돼요. 이렇게 다 만져야 됩니다. 그거를 저 혼자서 했었던 거죠. 어때요, 여러분? 좀 멋있어 보이죠? 지금처럼 짧진 않은데 그 뭐, 약간 그 정도야. 아로 갈 거면 쏘아 쏘아 이렇게 따라. 지금 좋은 게 좀 있어서 잠깐만. 아, 느낌을 잃어버려. 요게 제일 flat한 것 같긴 한데 한번 들어보자. 요거 나쁘지 않다? 요걸로 하자. 요걸로 떡 두 개 칠게.
네.
들어볼게요. 다 됐어. 똑같이 하면 돼요.
네.
돈도 딱 끄면 되거든. 인데 좀 더 호흡 섞어서 부드럽게 할 수 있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끊어서 따라따따라따따 이걸
Mas clear pa.
그 발음이 더 잘 돼요. Play.
Play.
Play. Play. Play. Good. Good. Again, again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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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